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초대의 한영우입니다. 저는 지금 봄날 대학 캠퍼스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곳 대학으로 초대를 받은 셈인데요. 아, 이곳에 봄날에 딱 어울리는 맛난 음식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항상 그렇듯이 귀한 음식에는 또 귀한 손님이 함께하는 법인데요. 자, 오늘 저와 함께 만날 귀한 손님 만나러 가시겠습니다.
그 이웃집 아저씨 같으신 분입니다. 실습할 때도 평소에 많이 둘러보셔가지고 깜짝깜짝 놀라긴 하지만 항상 인사도 잘 받아주시고 되게 따뜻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굳이 비유하자면 약간 솜사탕 같으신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처음에는 되게 거대하고 근데 막상 다가가 보니까 되게 재밌으시고 친절해주시고 그다음에 저희를 항상 웃게 해주시는 분 같습니다.
진짜 가족 같으시고 정말 푸근한 인상이셔서 저희 아버지 같아서 볼 때마다 너무 정감 가고 되게 좋아요.
자, 오늘의 초대 손님을 만나러 제가 직접 이곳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예. 요즘 막 무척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뭐 학기 초라서 또 학생들 챙긴다고 바쁘고, 요즘 와가, 와가지고 뭐 정부에서 평가 같은 것이 많이 있다 보니까 무척 다른 때보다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네, 네. 네. 요즘 뭐 세간의 화제가 될 만큼 우리 그 재능대학교가 학생들을 위한 상당히 그 다양한 그 학과 개설이라든가 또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
예.
지금 이제 이곳도 굉장히 독특한 시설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시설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항공서비스과 학생들에게 예, 항공 실내 실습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곳인데요.
네. 네.
이, 이 실습 자체가 그냥 있는 비행기를 그대로 여기서 이곳에 옮겨서 시설을 해두었습니다.
음. 네. 그 현장에 강하도록, 네, 현장 실습을 그대로 옮겨놓은 곳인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구경 좀 한번 하시죠.
예, 가보시죠.
네.
예.
네, 안녕하세요.
독특한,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 예.
네.
제가 그 해외여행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이곳에 와 있으니까 정말 가슴이 설렙니다.
예. 예.
정말 그 외국 가는 분위기가, 야, 정말 비행기하고 너무 똑같아서.
예. 아니, 사실 비행기입니다.
아, 비행기. <laughs> 그렇죠.
예.
네.
예, 얼마 전에 송승헌 음자 출연하는 영화 촬영도 여기에서 했거든요.
아, 아, 예, 예. 정말 그 딱 보기 좋습니다.
예.
그게 이제 바로 그 총장님의 모토가 그런 거네요.
이렇게 현장 친화적인 교육을 받음으로써 현장에 나갔을 때 아무래도 갭을 좀 줄여보자.
네, 그래. 예, 음. 예. 네.
아이, 고맙습니다.
네.
뭐 그런 데 더 의미가 있으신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제 좋은 인재라고 하는 것은 예, 좋은 취업처에 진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예, 조직에서 일에 대한 재미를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산업 현장과 대학에서 예, 미스매치 현상을 없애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준비된 인재를 만들어서 보내겠다.
그렇게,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천재능대학에서 예, 길러진 인재들은 현장에서 정말 예, 괜찮다 하는 그런 평가를 받게 되는 이유가 되겠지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예,
특히 요즘 뭐 이 조리 쪽에서도 굉장히 화제가 되는 그런 학교로도 이제, 어, 화제가 되고 있던데, 그래서 오늘 또 특별한 음식을 뽐내시겠다고 준비를 하셨다 그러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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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뭐 오늘은 이제 해외여행을 왔으니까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또 비행기를 타고 떠나보실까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네, 가보시죠.
총장님, 저 학교도 되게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니까 제 꿈은 해외 취업이니까 꼭 해외 취업 보내주세요. 총장님, 화이팅!
아, 총장님, 저 학교생활 열심히 해서 장학금도 타고 해외 취업도 하겠습니다. 총장님, 항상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십시오. 파이팅!
자, 현장 친화적인 학교답게 정말 지금 이거 와보니까 굉장히 막 냄새가 아, 코를 진동하고 있고, 야, 지금 보기만 해도 막 설레고 그러는데, 아, 정말 이게 무슨 드라마 세트장 같기도 하고, 이 조리시설 자체도 굉장히 멋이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인천재능대학교의 조리시설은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입니다.
네. <laughs> 제가 검증을 못 해봤기 때문에 그 얘기에 동의를 못 하겠습니다.
예. 아니, 아니, 제가, 제가 그게 뭐, 그냥 벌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네네.
이천팔 년도에 우리 호텔 예식조리과가 설치가 됐거든요.
네네.
그 이천칠 년도에 이미 삼십억을 투자해가지고 모든 조리시설을 완벽하게 갖춘 후에 학생들을 우리가 받아들였어요.
음. 알겠습니다. 자, 이제 학생들이 또 이렇게 준비도 해주시고, 또 우리 총장님이 직접 이게 오늘 특별한 요리를 준비해 주신다 그래서, 야, 여기 와 보니까 이게 어떤 음식을?
예, 오늘 귀한 분이 오시니까, 예, 멍게 비빔밥하고, 우리 봄 하면은 도다리 아닙니까?
네네. 음, 네. 예, 그렇지요.
그리고 또 지금 쑥, 도다리 쑥국을 준비했습니다.
음. 네, 봄의 전령사, 도다리, 그리고 쑥쑥 잘 자라라고 저 조금만 더 키 크고 싶습니다.
예, 예, 아, 예.
자, 그리고 이 멍게, 야, 이거 입맛 돋구는 정말 최고의 음식인데, 이게 뭐 추억이 담긴 음식일 것 같아요.
예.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고향이 거제도입니다.
네.
거제도 섬 촌놈이거든요.
네.
그 섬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것이 멍게 그리고 도다리입니다.
그래요. 맞아요. 남해지방. 네. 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도다리를 쑥하고 넣어가지고 푹 끓여야 됩니다.
아,
푹 끓여야 정말 그야말로 보약이지요.
말씀하시는 게 너무 맛있기 때문에 제가 아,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예.
그런데 질, 실제로 하실지는 제가 검증을 못 해봐서 총장님 실제로 음식을 이렇게 평소에 많이 하시나요? 어때요?
저희가 실습하고 있으시면은 자주 왔다 갔다 그러시면서 저희한테 막 인사도 해주시고 저희가 한 거 맛보면서 음 맛있네 하고 지나가시기도 많이 그러시고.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본인도 그럼 우리 총장님이 이렇게 먹어보고 음 맛있네 이랬어요?
제 거요?
<laughs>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한, 한 번 그러신 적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어, 확실히 학생들은 그 격려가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직접 우리 총장님께서 만들어주시는 두 다리 쑥쑥 끄는 쑥국하고 멍게 비빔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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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봄은 도다리, 가을은 전어라고도 해요. 그래서 저희 오늘 만든 음식은 도다리는 봄에 살이 가득 올라서 맛있는 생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도다리를 이용해서 봄을 알리기도 했지만 쑥을 또 사용해가지고 봄을 두 배로 알렸어요. 그리고 오늘 또 비빔밥은 멍게 비빔밥을 이용해가지고 바다의 내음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되게 기대되는 음식이라서 되게 저도 되게 기대가 돼요.
자, 지금 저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총장님이 어려서 먹던 음식이 생각이 나서 그런지 소스가 좀 독특하네요. 네.
이게 생야채가 많이 들어간 그 양념입니다.
아, 네. 어머님이 이렇게 하셨군요.
예, 예. 그래서 예, 이거를 아무리 많이 넣어도 짜질 않습니다.
음, 예.
몸에 좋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네네.
지금 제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거 넣어주시고.
예, 예,
자, 아유, 기대가 됩니다. 어우, 또 많이도 넣으시네.
예.
이게 듬뿍 넣어야 제맛이 나니까요.
아, 이거 아무리 넣어도 짜질 않으니까요.
예.
예, 예.
이따 짜기만 해봐라. <laughs>
이게 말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밥을 넣거든요.
네. 네네.
밥을 넣을 때 보통 사람들이 숟가락을 가지고 젓는데 이 비빔밥은 숟가락을 저으면 안 됩니다.
네네. 어.
이게 밥알이 전부 골고루 섞여주도록 젓가락을 가지고 저어야 됩니다.
네.
이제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까?
예, 다 됐습니다.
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제가 시식을 해도 되겠지요?
예, 시식을 한번 해보시죠.
네. 자, 먹고 싶으시죠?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 음.
드시는 거 보니까 침이 꼴꼴꼴 넘어가는데.
네. 네, 이 고향을 주척에다 두고 못 가시는 분은 눈물 날 것 같아요.
예. 예.
아, 정말 눈물이 앞을 가리는 맛이네요. 네.
예.
어, 잡숴보세요.
나중에, 나중에 도다리 쑥국까지 여기 곁들이면은 그냥 죽여줍니다.
아유. <laughs> 알겠습니다. 저 오늘 그럼 죽을랍니다. <laughs> 자, 이제 그 기대를 모았던 도다리 쑥국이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아, 우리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푹 과갖고 젓가락으로 이걸 휘휘 젓을 때 뼈가 다 뭉그러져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예. 예.
한번 제가 뭉그러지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이, 잘 됐습니다.
아, 잘 됐습니까?
예.
네. 아유, 맛있겠네요.
아니, 뭐, 이거 보세요. 뭐, 바로 부서지잖아요.
네. 아유. 음. 음. 아, 음. 고향의 맛입니다.
네.
이 고향에서 잡수시던 이 된장 풀어서 하는 도다리 쑥국이네요, 이건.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대부분 쑥국 할 때 이 된장을 안 풀고 그냥 맑게 하지 않나요?
예, 여기 된장도 물론 풀었지만은 비결이, 예, 콩을 갈아가지고 여기 넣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구수하군요.
예, 예, 거제도에서는 그걸, 예, 즐겨서, 예, 그래서 제가 이걸 요청을 했습니다.
아, 거제도에서는. 네, 이게, 아, 예.
아마 다른 국물하고 맛이 다를 겁니다.
음, 달라요. 지금 굉장히 구수하고요.
예.
둘이 먹다가
아.
둘 다 죽어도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아, 이 재능대학이라고 이제 그 전에 이제 교명은 또 달랐지 않았습니까?
예.
인천에 계신 분들은 뭐 다들 알고 계신, 아, 그런 교명으로 이 자리에서 이제 오랫동안 학교가 있었는데 이제 그동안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됐어요.
예. 예.
그게 이제 우리 총장님의 나름대로의 어떤 그 열과성도 있었겠지만, 어, 재능대학이 이제 많이 변모를 했는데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우리 대학은 이렇습니다 하고 한마디로 딱 총평을 좀 해주신다면?
인천재능대학교는, 예, 우리나라 전문대학 백사십 개 중에서 예, 최고를 인정받는 대학이다.
음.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천육 년 칠월 일일부로 예, 재능대학의 총장으로 취임을 하고 난 다음에 예, 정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음. 네.
뭐 아시다시피 예, 작년, 재작년 이 년 연속 수도권, 수도권이라고 하면은 예, 서울, 경기, 인천 지역에서 사 년제 대학을 포함해 가지고 규모가 큰 대학에서 가나 그룹에서 취업률 일 위를 예, 차지를 했습니다.
음.
뭐 정규직 취업률, 그러니까 건강보험 가입자를 예, 계산해 가지고 칠십사 점 삼 퍼센트의 취업률을 가져왔으니까, 또 거기에다가 더블유씨씨 대학이라고 해가지고 World Class College, 예, 세계적 수준의 전문 대학이 예, 서울 지역과 인천 지역에서 저희 인천재능대학 하나밖에 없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저 우리 총장님이 먼저 그 국무총리 하시던 이해찬 전 국무총리께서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공무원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뭐 그 이야기도 제가 직접 한 서너 번 듣기는 들었습니다.
네.
들었는데 이제 그게 어떤 일을 해낼 때 어떤 좀 책임성을 가지고 에, 한다는 그런 데 대한 격려의 말씀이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우리 후배 공무원들에게 그런 그 바탕으로 해서 조언 한 말씀 하시죠.
제가 이제 한 사십 년 동안 실천하려고 해왔던 것이 삼실이라는 것인데요.
음.
예, 진실, 성실, 절실.
네.
진실이라고 하면은 예, 항상 정직함을 이야기하는 하는 것이고, 성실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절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이루어내고자 하려고 할 때 절절한 마음으로 상대방의 가슴을 울리는 그런 자세로 이루어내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해내면은 공무원들이 또 뭐 사회생활을 할 때에 어떤 경우라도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자, 지금 제가 돌발 토크 이십 초 돌발 퀴즈입니다. 이거 평소에 마음에 있는 얘기를 하셔야지 만들어 하시면 이십 초 안에 못 하거든요.
예. 예.
자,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후회됐던 일 세 가지. 하나, 둘.
예.
이게 인생에 후회되는 일이 없으셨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 답변을 못 하시잖아요. 이게 하나라도 답변을 하셔야 되는데.
아니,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어떻게 제가 답을 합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돌발 토크 퀴즈죠. 자, 벌써 답변도 못 하셨는데 사인 보셨죠? 틀렸다고. 네. 저분이 저거 담당이에요. 아까 뭐 하는 분이냐고 여쭤보셨는데 이거 담당입니다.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맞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배웠습니다. 네. 야, 네, 저, 아니, 이거 정말 맵습니다. 제가 지금, 어우, 네, 눈물이 앞을 가리고 있습니다. 어우! 교수님, 내일부터 학교 안 나오고 싶으세요? 네.
아,
네, 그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두 번째 퀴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 매운 거 잡수셨기 때문에 고추냉이 같은 거는 이제 이유도 안 될 겁니다.
아, 네.
두 번째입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자랑스러운 것 세 가지. 야, 이것도 어려우시겠다. 세 가지. 우리는 세 가지를 좋아합니다.
예, 자랑스럽다.
네, 그 첫 번째.
자랑스럽다.
첫 번째.
예, 건강하게 지금까지 예, 이렇게 지탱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지금까지 남들이 예, 오라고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죠.
네, 네. 아, 두 번째. 네. 네, 아, 이십 초는 지났는데 그냥 듣겠습니다.
네, 예.
맞아. 네.
그래서 제가, 제가 가겠다 해가지고 가지를 않고 지금까지 전부, 예, 오라고 해서 여기까지 왔고, 예.
벌칙은 벌칙을 하고. 음, 아. 남들이 오라고 그래서 왔다. 네. 네.
아, 이거 매워가지고 안 되겠네.
<laughs> 너무 맵기 때문에 오라고 그래서 오셨죠. 그래서 고추냉이도 오라고 그래서 왔습니다. 아. <laughs> 어, 오라고 그래서 왔어요. 아, 지금 계속 오라고 그래서, 어, 자, 오라고 그래서 왔습니다.
아,
네, 아,
아, 음, 이거는 맛있네.
어우. 이야, 이게 너무 매우니까 이거는 맵지도 않은 거예요. 지금 총장님이 제가 보기에는 상남자시네. 이야, 전혀 표정이 없으세요. 이거 뭐, 퀴, 저, 이 벌칙을 낸 사람이 지금 낯뜨거울 정도입니다. 정말 맛있으신가요?
이제 면역이 돼가지고, 예, 그래서 맛이 있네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요?
한번 들, 들어보시죠.
그래요?
예.
네.
그런데, 그런데요. 이거, 이거 이왕 드셨으니까 작은 거 이거 하나 들어보시죠.
아, 싫어요. 아, 됐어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뭐 여쭤보겠습니다.
예.
고졸 구급 공무원 신화를 쓰셨습니다. 지금 교육학 박사학위도 가지고 계시지만 젊었을 때는 혹시 학력 컴플렉스는 없으셨는지요?
좀 있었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런 것은 전혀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음. 혹시 남보다 이런 컴플렉스 때문에 두 배, 세 배 더 열심히 하신 거 아닙니까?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이제 남하고 경쟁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음, 네.
저는 지금까지 저 자신과의 싸움을 항상 해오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일 분 걸리셨어요.
아, 예.
네. 이십 초라 그러는데 일 분 걸렸어요.
<clears throat> 예.
이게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너무 매운 걸 드셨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마지막 질문.
예.
발치수 삼백이십 밀리미터짜리 마당발이라는 또 다른 별명을 가지고 계신데요.
예.
이 별명은 또 어떻게 얻어진 겁니까?
예, 정부에 있을 때 이제 대구시장을 두 번 하셨던 김범일 시장님이 행정자치부 기획관리실장을 하고 저는 교육부의 기획관리실장을 할 때 그분이 저에게 붙여준 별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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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마당발.
마당발, 교육계의 마당발.
음. 음. 마당발.
그래서 이제 에, 뭐 이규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안 되는 일은 안 되는 일이다.
아무것도 없다. 네, 저기 보이시죠? 계속 이렇게 벌써 옛날에 지났다고 막 이러는 거 보셨죠? 그러니까 답변을 그냥 들으려고 제가, 네, 마지막 벌칙은 평소에 애창하시는 애창곡을 듣는 순서입니다.
어디? 아, 예. 예.
우리 그 총장님의 소탈한 모습을 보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노래 부를 때는 소탈해지거든요.
예.
네, 평소에 좋아하시는 노래는
동행.
동행. 아까 계속 동행을 강조하시더니 노래도 동행을.
예, 예.
자, 동행 박수 한번 주세요.
아직도 내겐 슬픔이 우두커니 남아 있어요. 그날을 생각하자니 어느새 흐려진 안개 빈밤을 오가는 날은 어디로 가야만 하나. 어둠에 갈 곳 모르고 외로워 헤매는 미로.
네.
아직도 내게 슬픔이 우두커니 남아 있어요. 그날을 생각.
그 굉장히 그 다재다능하시고 정말 매사에 진중하시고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보이시는 것 같고요.
예. 예.
근데 이렇게까지 숨가쁘게 살아오신 인생이 결코 혼자의 노력으로만 됐다고는 저는 안 보거든요.
예.
가족이 뒤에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물론이죠.
네.
예. 제가 이제 예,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항상 바쁘게 이렇게 일에 예, 쫓기다 보니까 집안일을 제가 챙기지를 못합니다.
네.
그 아까 뭐 사진 이야기도 하셨지만은 이제 이사를 하도 자주 다니는데 이사를 다닐 때 저는 그날 집에 없습니다. 집사람이 전부 이사하고 나서 옮긴 집에 제가 갑니다.
음.
음. 그런 거 마찬가지로 집에서 저를 많이 도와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인천재능대학교의 자랑을 지금까지 쭉 해주셨어요.
네.
앞으로 인천재능대학교는 어떤 대학으로 만들고 싶다?
사실 대학들이 예, 거품이 많습니다. 정말 현장에 나가서 훌륭한 인재로 예, 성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
음. 네.
그러니 예, 우리나라에서 가장 앞서가는 고등직업 교육을 실현시키는 그런 대학으로, 그리고 세계적인 대학으로 만들고 싶은 그런 것이 저의 꿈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성과 이론과 실기를 겸비한 삼위일체.
예, 예,
네, 그 거기에다 플러스 아까 삼실 이것까지 다 갖춘 인재.
예, 예.
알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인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예.
그 중도에 뭐 포기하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너무나 어려워갖고.
예, 물론 조금은 있습니다.
네.
조금은 있, 있, 있지만은 인천재능대학교에 입학한 학생들은 표정이 밝습니다.
음. 아, 미래가 보장되니까.
표정이 밝고 또 이제 인사도 잘하고요.
알겠습니다. 인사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그만큼, 예, 그만큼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자신감의 바탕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게 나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최선을 다해서 살아오셨는데 앞으로 혹시 이 꿈은 내가 한번 이뤄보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으신가요? 그래도 나는 이 꿈만은 이루고 싶다.
예, 꿈이라고 하면은, 예, 이 인천이, 음. 인천 지역이 제대로 지금 대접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인천의 역량을 키워주는 그걸 저는 이뤄내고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예.
인천을 굉장히 사랑하시네요.
예.
자, 우리 방송을 보고 계신 티브로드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하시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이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제일 젊은 날입니다. 음. 항상 저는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행복하다고 생각하면은 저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 조직들이 전부 다 주인이 행복하니까 행복하게 음. 만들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행복한 그런 마음을 가져주시는 것이 건강하고 백세 시대를 살 수 있는 그런 첩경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